안녕하십니까. 전 연세대학교에 공부학번으로 입학해서 현재까지 석사, 박사 과정을 모두 밟고 있는 연구원인 중 하나입니다. 소위 말해서 에스씨아이 논문을 써야 할 사람입니다. 이 자리에 모이신 청춘 여러분, 사회에 나가야 할 준비를 하는 분들이기에 이 자리에 얼굴을 당당하게 드러놓고 이렇게 우리가 시위를 하게 되는 것이 여러분들의 앞길에 혹시나 해가 되지 않을까 정말 많이 염려하실 겁니다. 혹시 데모꾼으로 취급받게 되면 취업도 힘들 겁니다. 그리고 극우 세력으로 낙인 찍히면, 극우 세력으로 낙인이 찍히면 적폐몰이의 희생양이 되지 않을까 심히 염려되기도 하죠. 그리고 우리가 주위 사람들에게 혹시나 일베충이라는 소리를 들을지 않을까 염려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적어도 이 자리에 서신 분들은 우리 사회의 소중한 양심을 지키기 위해 나오신 분들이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우리를 부끄러워할 필요가 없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우리는 양심을 지키지 않은, 아니 어쩌면 애초에 양심이 있지도 않을 그런 위선자를 질타하기 위해 모였습니다. 그러니 이 자리에 모이는 여러분 자신 모두를 부끄러워하지 맙시다. 근데 모순스럽, 모순, 정말 모순적이게도 저는 좀 부끄러운 점이 있습니다. 제가 이 주 만에 에스씨아이 논문을 쓰지 못하는 게 부끄러운 게 아니라 부모 잘 만난 고등학생이 연구에만 매진한, 연구에만 매진한 어떤 사람 논문 일저자에 자기 이름 올리고 논문을 도둑질한 세태가 너무나도 부끄럽습니다. 제가 학생 시절 봉사활동에 소홀해서 부끄러운 게 아니라 부모 잘 만난 사람이 하지도 않은 봉사활동에 총장상 받고 그걸로 대한민국의 상아탑 의학전문대학원에 진학할 수 있었던 그 세태가 너무나도 부끄럽습니다. 제가 장학금 못 받은 것이 부끄러운 게 아니라 성적이 엉망진창이어도 부모 백으로 장학금 받아서 학교 잘리지 않고 다닐 수 있었던 그 사실이 너무나도 부끄럽습니다. 거짓과 위선 비리로 어룹진 그런 사람이 대한민국의 법을 수호하는 법무부 장관 자리에 앉았다는 점이 너무나도 부끄럽습니다. 제가 알던 과거의 조국 교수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비양심, 거짓 이런 것들 통렬히 비판하셨던 분이십니다. 그분은 소위 말하는 폴리패서시죠. 거짓말이 정말 횡행하는 우리나라 정치에 어쩌면 학자로서의 양심과 도덕성을 가미해 줄 수 있는 그런 분이라고 여겼을지도 모릅니다. 그런 조언을 정말 우리나라 젊은이들이 감명 깊게, 감명 깊게 듣고 어쩌면 새로운 희망으로 여겼을 겁니다. 하지만 과거의 조국 교수는 오늘날의 조국 본인을 저격하고 있는 거 아십니까?
한자 한자 논문을 쓰고 있는 대학원생을 생각한다는 분이 다른 대학원생의 논문을 뺏고 자신의 딸 것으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살기 좋은 개천에 뭐 붕어, 가재, 그 사람들 살기 좋게 만들어준다면 되는 분들이, 되는 분이 자기 자녀는 용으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온갖 스펙을 허위, 온갖 스펙을 허위로 만들어주었습니다. 론스타를 먹튀라고 질타하시던 분이 정작 아내 이름으로 사모펀드를 운영하고 나라가 운영하는 사업에 빨대를 꽂으려고 했던 정황이 하나하나 드러나고 있습니다. 지금 조국이라는 사람의 실체 하나하나가 양파처럼 벗겨지고 있습니다. 그중 제가 정말로 그분을 용서할 수 없었던 것은, 조국 법무부 장관을 용서할 수 없던 것은 전 국민이 보는 청문회 그 자리에 뻔뻔한 거짓말과 모르쇠로 청문회 자리를 더럽혔다는 점입니다. 우리나라 장관, 장관 자리 중에 제일 정직해야 될 자리가 법무부 장관 아닙니까? 그 자리에 앉아야 할 분이 거짓과 위선, 묵인으로 일관하는 그 모습은 제게 남아있던 그분을 향한 그 마지막 하나 동정까지 쓰레기통에 넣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조국 법무부 장관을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이 되어버렸다는 겁니다. 그러한 위선자의 모습에도 불구하고 임명을 끝까지 밀어붙인 문재인 대통령과 이, 이들을 지지하는 민주당 그리고 진보진영 인사들의 그 뻔뻔한 모습은 저를 또 한 번 실망시키게 하였습니다. 우리 편이면 범법자의 위선자라 할지라도 끝까지 지켜주라는 그 비겁한 의리에 치를 떨었습니다. 박근혜 최순실을 향하던 민주당 의원들의, 민주당 의원과 문재인 대통령의 그 서슬퍼런 칼날 같은 발언은 정말 몇몇 국회의원을 제외하고는 도저히 찾아볼래야 찾아볼 수 없는 그런 모습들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국민을 대표하는 문재인 대통령과 민주당 국회의원분들, 감히 말씀드리지만 그 선택과 지지는 결코 나라를 위한 옳은 길이 아닙니다. 여러분을 향한 표심과 다음 총선 승리를 위한 길도 아닙니다. 뜻을 돌리세요. 공정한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서 들었던 그 정의의 칼날이라는 것을 이젠 조국이라는 치부를 과감히 도려내는 데 쓰기 바랍니다. 조국 법무부 장관, 마지막으로 경고합니다. 저와 우리는 대한민국 모든 국민들 더 이상 부끄럽지 않게 하였으면 좋겠습니다. 거짓말에 사과하십시오. 반성하십시오. 그리고 내려오십시오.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드리겠습니다. 우리의 목소리가 작아질수록 그들은 거대해질 것입니다. 우리의 목소리가 커질수록 그들은 작아질 것입니다. 우리의 정의를 지키는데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자리를 나와 빛을 밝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어, 다시 한번 이제 구호하면서 네, 다음 연사자 기다리겠습니다. 법무장관 자격 없다. 나는 되고 너는 안 돼. 사모펀드 난 몰라요. 입시 비리도 난 몰라요. 조국! 조국! 조국은 조국 청산! 적폐청산! 한 번 더 조국 청산! 적폐청산! 네, 그 다음에 이제 연사해 주실 분은 이제 저희 연세대학교 물리학과 교수님이십니다. 네, 이제 자리 나와주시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렇게 깨어있는 우리 학생들 오늘 와서 보게 돼서 너무나 감격스럽고 어, 너무 좋습니다. 내가 지금 네이버 국어사전을 이렇게 지금 눌러가지고 여기서 무슨 단어를 하나 찾으려고 그래요. 그래서 검색어에다가 우롱하다라는 지금 검색어를 찾았는데 어떻게 나와 있냐면 표준 국어 대사전에 사람을 어리석게 보고 함부로 대하거나 웃음거리로 만들다 이렇게 됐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롱하다. 사람을 어리석게 보고 함부로 대하거나 웃음거리로 만들다. 그렇죠. 지금 이 우롱이라는 단어가 우롱이라는 단어가 너무나 강하게 떠오릅니다. 그렇죠? 지금 우리나라에서 상식이 상실된 경우가 많이 있죠. 그래서 도대체 상식이 뭔지 혼동될 경우가 있습니다. 상식적인 얘기를 하면은 뭐, 뭐라고 하니까. <laughs> 그래서, 그래서 국어사전에는 상식이 뭔지 한번 봤습니다. 그래서 우롱하다 예문을 한번 봤더니 이렇게 돼 있습니다. 고려대 한국어 대사전에 보면 나를 우령, 우롱하려 드는 놈들은 누구도 용서하지 않겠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만 봐도 상식적으로 어떻습니까? 누가 우롱하면 용서하지 않아야지 되겠죠. 그렇죠. 지금 조국 교수가 어, 기자회견했죠. 그리고 청문회 했을 때 그 내용들을 다 들어보면 한마디로 요약하면 우롱입니다. 우리 국민들을 우롱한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해야지 되겠습니까?
맞습니다. 맞습니다. 우롱하려 드는 놈들은 누구도 용서하지 않겠다. 이것이 바로 상식적인 대응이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그럴, 정말 우리가 어, 조국 교수를 용서하지 않기 위해서 여기 모였습니다. 우리뿐만 아니라 정말 많은 사람들이 용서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우리가 지금 우리 국민이 어떤 국민인데 이렇게 우롱을 당하고 가만히 있겠습니까? 그렇죠? 네. 그래서 어 이제 오늘 이렇게 초청해 주셔서 감사한데, 초청해 준 이유가 아마 어 우리가 이제 여러분들하고는 독립적으로 교수들 시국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서 내가 서명을 했다고 해서 아마 초청을 해준 것 같은데, 우리가 시국 선언을 하는 이유도 마찬가지 이유입니다. 우롱 당하고 가만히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있을 수 없습니다. 만약에 조국이, 조국? 조둑이, 조둑이 집에 들어와서 안방까지 들어오면 여러분 공부만 하고 있겠습니까? 공부할 수 있죠? 없었죠? 일어나야 되겠죠? 우리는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어, 일어난 거 보고 너무 어, 어, 감사하게 생각하고, 또 어, 우리, 이, 이, 우리 교수들도 일어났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들이 정말 이 나라에서 상식적인 일들이 더 이상 비상식적인 일이, 일들이 되지 않고, 어, 또 상식적인 일이 비상식적인 일이 되면은 바로 몰락이죠. 우리나라가 몰락하는 거 우리 볼 수 있습니까? 없죠. 없습니다. 네, 우리 예, 다 같이 어, 이렇게 모여서 같이 모여서 이렇게 아름다운 밤에 우리들의 생각을 모으고 또 우리들의 의견을 이렇게 발표할 수 있게 된 것에 대해서 굉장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네, 교수님 말씀 너무 잘 들었습니다. 박수 한 번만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저희가 사전에 신청을 받은 이제 연사자분들은 여- 교수님을 마지막으로인데요. 혹시 저희한테 사전에 신청을 해주시지 않았지만 지금 한번 여기 앞에서 조명 혹시 좀 꺼주시겠어요? 지금 혹시 예, 손 들어주시면은 아, 제, 죄송합니다. 지금은 학생들 의견을 좀 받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학생들 의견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혹시 마스크 쓰고 나오셔도 괜찮습니다.
뒤에도 학생들이 사실 보고 있습니다.
예, 저희는 지금은 한번 학생들 의견을 한번 좀 듣고 싶은데, 아니요. 예, 마스크 쓰고 나오셔도 진짜 괜찮습니다. 그냥 어 <laughs> 제가 예, 잠깐만요, 잠깐만요. 일단 왜, 그러니까 여기 오실, 그러니까 너무 거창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왜 이 집회에 오게 계시, 오시게 됐는지, 아니면 어, 여기 앉아 계시게 된 이유는 뭔지, 아니면 요 사태에 대해서 너무 무겁게 생각하실 필요 없고요. 진지하다고 해서 그 의견이 어, 타당한 게 아니고 진지하지 않다고 해서 타당하지 않은 게 아니기 때문에 각자 정말 편하게 말씀 주시면 될 것 같은데, 재학생분들 중에 제가 좀 한 분을 모시고 싶거든요. 그러면은 어, 지금 아니 지금 저희는 지금은 재학생분들 한번 의견을 받는,
아니요, 재학생 먼저, 재학생. 재학생 먼저 하시는 게 맞아요. 어른들이 너무 하지
저희가 가급적 학생분들 의견을 좀 받고 싶은데 아직 좀 뭐 준비가 마음의 준비가 안 되셨거나 이럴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요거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 다음 순서로 어, 연세대, 서울대, 고려대 어, 세 개 학교가 공동 선언문을 작성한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저희가 낭독을 할 것인데요. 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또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laughs> 연세대학교 집회 또 집행부 단장을 맡게 된 재학생 강지훈입니다. 어, 저희가 고려대학교, 서울대학교보다 먼저 발표하게 되어서 아마 이 공동성명문이 최초로 이제 공개될 것 같습니다. 어, 저희가 어, 이제 연세대학교, 서울대학교, 고려대학교가 집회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많은 소통과 또 이야기들을 나눴습니다. 그 과정에서 점철된 내용이 오니 잘 들어주시고 또 학우분들과 또 졸업생분들께서 어, 이후에 있는 집회들에 많이 참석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공동성명문 낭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국가가 어떤 이념적 정체성을 추구하느냐도 중요하지만 현재 대한민국 정치에서는 이념보다는 정화가 먼저 필요하다라고 느낍니다. 양쪽 진영 모두에서 대형 부정부패 스캔들이 터진 현 시점에서 만연해 있는 부정부패, 비리, 위선 등을 뿌리 뽑지 못한다면 앞으로의 어떠한 정치적 이념적 논의도 그 정당성을 얻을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국정농단이라는 타이틀 아래 국민들의 마음에 큰 상처를 남긴 박근혜 정권을 국민들의 한뜻을 모아 촛불로 탄핵시킨 그 이후 그 상처를 보듬어 줄 것이라는 국민적 기대를 한몸에 받고 탄생한 지, 정부가 지금의 문정부입니다. 문재인 정권은 기회의 평등함, 과정의 공정함, 결과의 정의로움이라는 가치를 강조하며 출범했습니다. 하지만 현 정권이 보여주는 부패와 위선은 지난 박근혜 정권 탄핵 이후 국민의 상처를 치료해주지는 못하고 오히려 더 깊이 후벼파고 있습니다. 이 정권이 진정으로 반성하고 사죄하는 새로운 모습으로 국정을 이어가지 않는다면 이 상처는 치유 불가능해질 정도로 곪아질 것입니다. 다음은 문재인 대통령이 이천십팔 년 유월 십팔 일 수석보좌관 회의에서 발언한 내용입니다. 국민들의 지지를 받기 위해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은 도덕성입니다. 우리는 상대적으로 높은 도덕성을 가지고 있다. 기본적으로 도덕적 가치를 더 높게 존중하는 디엔에이를 우리는 가지고 있다. 상대적으로 작은 도덕적 흠결만 보여도 국민들로부터 훨씬 많은 질타와 비판을 받게 된다. 이렇게 말했던 문재인 대통령은 현재 수많은 불법을 저지른 것으로 추정되는 조국 법무부 장관 임명을 강행했습니다. 이를 통해 문재인 정부가 받았던 도덕성에 대한 기대를 완전히 저버렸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선택에 대한 책임을 마땅히 져야 할 것입니다. 우리 국민들은 더 늦기 전에 다시 한번 단합하여 불의에 대한 저항과 목소리를 내야 합니다. 분열된 국민들은 한데 어우를 수 있는 그 대의는 우리가 모두 삼 년 전에 공유하고 동의했던 반부정부패에 대한 목소리가 되어야 할 것이고, 또 이 운동을 전개하는 주체는 앞으로의 대한민국을 이끌어 나갈 오로지 정의롭고 공정을, 공정한 사회를 갈망하는 순수함을 지닌 청년들이 되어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이제는 우리 순수한 청년들이 나서야 할 때입니다. 두렵고 앞이 어둡지만 우리가 촛불로 하나 되어 밝은 빛을 비춰나간다면 세상을 정의롭게 만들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집회를 끝으로 더 이상 학교 단위의 집회를, 집회가 아닌 전국적으로 학생들이 모일 수 있는 전국 대학생 연합 촛불 집회를 전국 대학생들에게 공식적으로 제안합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 계속 재학생 그 발언자분들이 안 계셔서 어, 많은 분들이 아, 내가 준비한 말이 없는데 혹시 그 너무 연사자분들이 말씀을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난 저렇게 할 수 없는데 하고 이제 좀 꺼려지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그냥 어, 저의 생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어, 조국 법무부 장관이 이제 임명되는 걸 보면서 어, 여러분들도 다 아시겠지만 엄청나게 많은 의혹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저는 제일, 제일 처음 든 생각이 왜 저렇게 의혹이 많은데 왜 낙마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그 공평성에, 공평성이 어긋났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정의당님 반갑습니다.
어, 저는 어, 어릴 때부터 뭔가 게임을 하더라도 편법이 있는 게임을 되게 싫어했습니다. 왜냐면은 편법이 있으면 왠지 다른 사람들이 저보다 더 잘할 것 같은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편법을 더 많이 써가지고 나는 뭐 이 정도 알고 있는데 더 많이 알고 있는 사람들은 더 많은 혜택을 부당하게 얻, 얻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차라리 정정당당하게 하는 게임 같은 걸 더 좋아했습니다. 어, 저는 조국 법무부 장관 임명이 이렇게 계속 가, 강행된다면 어, 이제 모든 사람들에게 어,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편법을 안 쓰면 바보다. 편법을 안, 안 쓸, 쓸 수 없는 그런 사람들은 어, 이제 계속 이제 미, 어, 그들이 말하는 이제 붕어 가재로 살아야 한다. 하지만 나의 이제 편법을 쓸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은 용으로 이제 올라서겠다. 그리고 이제 대놓고 이렇게 공표를 했는데 분노하지 않는 대학생들은 어, 저는 그거 그냥 붕어 가재로 사는, 살고 너희들은 용으로 살아. 그렇게 인정하는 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어, 대한민국이 조금 더 어, 정의롭고 그리고 거창하진 않지만 편법이 없는 그런 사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이제 연사자 있으시면 자유롭게 말해주세요. 짧아도 상관없습니다. 자유발언 희망하시는 분 촛불 들어주세요. 웬만하면 이제 재학생분들 중에서 이제 하고 싶은데, 어, 예, 네, 아까 말씀해 주셔서.
네, 저는 고려대학교 신방과 교수였습니다.
아, 유은용 교수입니다.
제십팔 대 대통령에 당선된 박근혜 대통령은 오십일 점 육 퍼센트인 천오백만 여 표로 대한민국의 최초 여성 대통령이 되셨습니다. 부친 박정희 대통령의 정신을 가지고 대한민국과 결혼했다고 하는 그는 오직 대한민국만을 바라보고 국정을 해오던 중 온갖 불의한 세력들에 의해 탄핵이라는 어처구니없는 불행한 사태를 맞아 지난 이천십칠 년 삼월 삼십일일 서울구치소에 수감되어 지금까지 옥살이를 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박근혜 대통령의 결백이 알려지고 있는 가운데 분노하고 있지만 정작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구치소 안에서 홀로 꿋꿋이 투쟁을 하며 삼 년, 삼십 년, 삼백 년을 구형하던 불의한 재판에 타협하지 않고 계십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존재가 정의와 자유를 사랑하는 정의로운 국민들의 희망일 것입니다. 하지만 오랜 기간 동안 구치소 생활 가운데 정신은 강할지라도 육신은 쇠약해져 계실 것입니다. 이에 여러 국민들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그것은 바로 엽서와 서신 보내기입니다. 지금까지 엽서 서신 보내기에 동참한 국민들은 약 만 오천 명 내외로 보여집니다. 이는 박근혜 대통령을 십팔 대 대통령으로 선택해 주신 유권자 천오백만 명의 영 점 일 퍼센트에 해당하는 아주 적은 수치입니다. 대통령께서 더욱 꿋꿋하게 버티시게 하는 힘은 국민 여러분들의 관심 어린 서신입니다. 아직까지 동참하지 못하고 계시는 국민들께서 적어도 십 퍼센트 정도인 백오십만 명은 엽서 서신 보내기에 꼭 참여하셔서 대통령을 다시 볼 수 있을 때까지 이 일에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매일같이 산더미처럼 배달되는 여러분들의 엽서 서신을 통해 대통령께서는 크게 힘을 얻게 될 것입니다. 참여하는 방법으로는 선구자 방송에서 발행한 엽서를 주문하여 보내시고자 하시는 분들은 선구자 방송 연락처 공일공 이오공칠 사팔육일에 문자로 여러분의 성함과 정확한 집주소와 엽서 수량을 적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엽서는 지금까지 일 차 아홉 장 한 세트, 이 차 아홉 장 한 세트, 삼 차 엽서 아홉 장 한 세트가 발행되어 있어서 주문 시에는 각 회차당 몇 세트인지를 표기해 주시고 엽서 대금은 세트당 만 원을 농협 삼육공 다시 공이 다시 일사영 삼구이 예금주 황진무로 입금해 주시고 문자에 엽서를 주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별도로 서신이나 문구점에서 엽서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서울구치소, 경기도 군포시 군포우체국 사서함 이십 호 수용자번호 오공삼 박근혜 대통령 앞으로 보내시면 되십니다. 선구자 방송에서 발행한 엽서는 박근혜 대통령의 모습과 뜻깊은 사진으로 제작을 하여 그 의미를 가지고 있어서 박근혜 대통령께 더욱 감동이 전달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삼 차에 걸쳐 발행한 엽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보시고 꼭 엽서 서신 보내기 백오십만 명 십 퍼센트에 동참하셔서 훗날 참 잘했다라는 긍지와 위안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그대 함께 간다면 좋겠네. 우리 가는 길에 아침 햇살 비치면 행복하다고 말해주겠네. 박근혜와 행복을 만들어요. 우리 모두 함께 손에 손을 잡고서 행복의 나라를 만들어봐요. 때론 지루하고 외로운 길이라도 그대 함께 간다면 좋겠네. 때론 즐거움에 웃음 짓는 나날이어서 행복하다고 말해주겠네. 박근혜와 행복을 만들어요. 우리 모두 함께 손에 손을 잡고서 행복의 나라를 만들어봐요.
우리 국민들은 바란다. 부디 대통령님께서 강한 정신력으로 버티시고 건강을 유지하셔서 반드시 복귀하시고 형편없이 무너지고 부패하고 비리공화국이 되어버리고 빨갱이들로 점령되어버린 이 땅을 기경하여 다시 씨를 뿌리고 옥토로 만들어 다음 통일한국을 일구어갈 나라로 만들어 주기를.
국민 여러분, 박근혜 인사드립니다. 국민 여러분께서 믿음과 신뢰로 저를 지켜주셨기에 제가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왜냐하면 박근혜 대통령님만큼 깨끗하여 믿을 만한 사람이 없기에.
이제는 박근혜가 국민 여러분의 행복이 곧 저의 행복입니다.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저 박근혜는
이제 내려가야 한다.
국민 여러분을 위해 최선을 다해 뛰겠습니다.
내려가기 전에 대통령님께 이렇게 외쳐본다.
우리 국민 모두가 꿈을 가질 수 있도록 여러분의 마음속에 뿌리 심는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님! 옥체를 보존하십시오! 보내드리는 엽서를 통해서 힘을 내시고 대통령님의 결백이 밝혀질 것입니다. 멀지 않았습니다. 더 꿋꿋이 버텨주시고 많은 국민들을 통해서 많은 엽서를 또 많은 편지를 보내드리도록 그렇게 힘쓰겠습니다. 건강을 지켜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박근혜와 행복을 만들어요.
우리가 꿈꾸는 미래와 희망 있는 행복의 나라를 만들어봐요.